자, 여기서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자, 3번은 자, 2번까지 다 풀었죠. 자, 여기 또, 그쵸. 두 배가 나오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왜 더 작은데 두 배가 나오는데, 문제를 잘못 낸 거죠. 자, 일단 지우고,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이번에는, 녹색으로. 오케이. 자, 가를 볼게요. 가. 자, 가는 뭐냐면, 요 부력과 중력은 같다라는 식으로부터, A의 밀도는 물의 밀도의 반입니다. 2분의 1로 반만 잠겼기 때문에. 두 번째. 자, 3V가 잠겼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로, 예, 유체 밀도 곱하기 중력 가속도 곱하기 3V가 A와 B의 질량을 받치고 있죠. MA 플러스 MBG와 같습니다. 자, 그거는 다의 상황. 다의 상황도 마찬가지로 A와 B의 중력을 받쳐주고 있는 애가 있어요. 그게 이제 B죠. B의 부력. 그러면은 1.5로니까 1.5로 곱하기 중력 가속도 곱하기 B의 부피입니다. 자, 그러면 요 식이 성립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자, 요지 이렇게 날리면 VB는 2V가 됩니다. 자, B가 2V, 얘는 2V짜리고 얘는 5V짜리다. 라는 얘기가 되죠. 이게 3번. 자, 그 다음에 빙산의 일각. 빙산의 일각. 자, 바다 위에 떠 있는 빙산에 대한 얘기입니다. 바다 위에 떠 있는 빙산. 대부분 표면 아래 숨겨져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 눈에 보이는 부분으로 배가 충분히 거리가 있어도 이제 배가 파손될 수 있다. 해수면 아래에 있는 빙산의 부분이 차지하는 비율은 얼마인가? 차지하는 비율은 얼마인가? 대부분의 빙산은 빙하로 쪼개지는데 밀도가 917입니다. 917 kg per 미터의 세제곱. 담수성 얼음이다. 바닷물의 밀도는 1030kg per 미터의 세제곱이다. 자, 해수면 아래에 있는 빙산의 부분이 차지하는 비율은 얼마인가? 이것도 부력식이죠. 뭐와? 부력과 중력은 중력 같기 때문에 그래서 떠서 가만히 있는 것이다. 그럼 식을 세워볼게요. 자, 그러면 빙하, 대부분의 빙하는 이제 바닷물의 밀도가 주어졌죠. 예, 바닷물의 밀도, 로바. 자, 바닷물의 밀도는 1030kg per 미터의 세제곱입니다. 자, 그 다음에 빙하의 밀도, 로빙, 빙하의 밀도는 917kg per 미터의 세제곱입니다. 자, 그러면 식을 세울게요. 자, 빙하의 M빙, 자, 빙하의 중력은 뭐랑 같은 거예요? 부력. 자, 부력은 잠겨있는 부피죠. 자, 잠겨있는 부피는 V라고 할게요. V. V. 자, 전체 부피는 뭐라고 할까요? 전체 있는 부피는 V prime이라고 할게요. V prime. 잠겨있는 부피와 전체 부피.
그러면은 로 바 곱하기 G V V, 자, V만큼 잠겨 있으니까 잠겨 있는 부피만큼이 부력이죠. 이렇게 식이 성립합니다. 자, 빙하의 밀도는 빙하의 부피분의 질량이죠. 빙하의 질량입니다. M빙. 자, 빙하의 부피를 V prime이라고 하기로 했으니까, 자, 빙하의 질량은 로 빙하 곱하기 V prime. 자, G를 약분하고, 자, 로 바 곱하기 V입니다. 자, 빙과 바를 아니까 부피 비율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므로 V prime분의 V, 그러므로 V prime분의 V, 전체 부피분의 잠겨있는 부피는 뭐라고 할 수 있죠? 로 바분의 로 빙. 자, 로 바가 얼마죠? 1030 분의 로빙이 917. 자, 1030분의 917의 비율만큼 잠겨있다 라는 결론이죠. 자, 이렇게 부피의 비율은 1030분의 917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5번. 5번. 왕관으로부터 왕관이 아르키메데스 원리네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왕관의 무게를 공기 중과 물속에서 측정했다. 이때 공기 중의 무게는 7.84뉴턴이었고 물속에서는 6.84뉴턴이었다. 왕이 가진 왕관의 실제 밀도를 구하여 순금 여부를 판별해보자. 금의 밀도는 1.93 곱하기 10의 3승 kg per 미터의 세제곱이다. 자, 그래요. 그렇습니다. 자, 그럼 장력이 있죠. 장력. 자, 공기 중에는 장력 T1. 자, 장력 T1이 7.84였습니다. 84 뉴턴. 자, 이게 곧 중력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6.84 뉴턴이었습니다. 84 뉴턴. 6.84 뉴턴. 자, 그러면 부력을 구할 수 있죠. 왜? 7.84였는데 6.83, 1뉴턴이 어디 갔어요? 부력이 받쳐졌죠. 그러므로 이 부력. 자, 부력은 1.00 뉴턴입니다. 자, 부력, 1.00 뉴턴. 자, 부력은 1.00 뉴턴이고, 중력이 7.84 뉴턴이죠. 7.84 뉴턴. 자, 그러면 물의 밀도는 1이죠. 1입니다. 근데 이제 그람 per 세제곱 밀리리터, 뭐, 그죠? 이렇게 세제곱 밀리리터, 자, 그람 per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쓸게요. 자, 요게 이제 기준입니다. 물의 밀도. 그러면은 뭘 구해야 되냐? 이 왕관의 밀도. 자, 왕관의 밀도. 왕, 로왕. 왕관의 밀도는 왕관의 부피, V왕, 분의, 왕관의 질량입니다. 자, 질량은 알고 있죠? 그렇죠? 알고 있습니다. 자, 알고 있습니다. 자, 왕관의 질량을 알고 있으니까 부피만 구하면 밀도를 구할 수 있죠. 자, 부피는 뭘로부터 구해요? 자, 요걸로부터 구하죠. 자, 부력. 자, 부력 1.00은 자, 물의 밀도 로 곱하기 G 곱하기 V죠. 잠긴 부피. 잠긴 부피. 자, 그래요. 그러면 잠겨 있는 부피는, 잠긴 부피는 물의 밀도 1g per 세제곱 센티미터입니다. 지금 뭐 단위가 있기 때문에, 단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일단 그람 per 세제곱 센티미터로 놓겠습니다. 자, 로 G 분의 1입니다. 자, 잠긴 부피가 이거예요. 자, 그러면 잠긴 부피가 왕관의 부피니까, 왕관의 부피가, 자, 왕관의 밀도는 로 G, 여기서 이제 물의 밀도입니다. 분의 1, 분의, 자, 왕의 질량은 mg죠. Mg가 얼마였어요? 7.84였습니다. 7.84. 그러면 M은 G분의 7.84죠. G분의 7.84. 자, G분의 7.84입니다. 그러므로 G가 이렇게 약분이 되고, 그러면은 왕관의 밀도는 7.84 곱하기 물의 밀도와 같습니다. 아, 물의 밀도. 자, 그러면 단위를 환산해 볼게요. 이제 물의 밀도가 7.84 그람 per 세제곱 센티미터니까, 자, 이거를 킬로그램, 자, 킬로그램, 자, 옆에다, 예, 이쪽에 다시 쓸게요. 왕관의 밀도는 7.84 그람 per 세제곱 센티미터인데, 자, 얘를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로 바꾸려면 7.84. 자, 1g은 자, 1g은 1000분의 1kg이죠. 그러면은 1000분의 2를 분자에 곱해줍니다. 1000분의 1 kg. Per. 자, 미터의 세제곱. 1m의 세제곱은, 1m의 세제곱은, 자, 1m 100의 세제곱 분의 1, 그렇죠? 그렇죠? 1 세제곱미터는, 자, 1 세제곱미터는 이제 10의 6승이죠. 100의 세제곱이니까 10의 6제곱, 세제곱 센티미터다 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은, 1 세제곱 센티미터는 10의 6제곱분의 1이니까 10의 6제곱분의 1 분의 1 세제곱 세제곱미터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7.84 곱하기 1000, 1000 날리면 1000이 되죠. 1000, 1000. 오케이. 1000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는 7.84 곱하기 10의 3승 kg per 세제곱미터. 자, 결국 얘는 19.3이었는데 7.84 밀도가 줄었죠. 밀도가 줄었다는 것은 다른 금속을 섞었다는 얘기입니다. 사기쳤다는 얘기죠. 그랬다. 오케이. 답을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화학을 하도록 할게요. 화학. 자, 화학은 자, 여기 있습니다. 다음 산과 염기 수용액의 pH를 구하시오. PDF라서 또 이제 숫자가 다 깨졌죠. 0.1 몰농도, 자, 몰농도 HNO3 그래요. 5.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몰농도 NaOH, 1.0 몰농도 플루오린화 수소. 자, 얘는 Ka 산 이온화 상수죠. 0.2 몰농도 KB 염기 이온화 상수네요. 자, 그래요. 복잡하네요. 그쵸? pH, pH. 자, pH 계산은 pH의 정의부터 쓸게요. pH는 마이너스 로그 H3O 플러스 산 이온의 농도와 같습니다. 그래서 로그 계산을 해야 돼요. 로그 계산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자, 1번. 1번. 자, 1번의 pH는 마이너스 로그, 자, H3O 플러스 얘가 이제 몰, 대괄호가 몰 농도라는 개념입니다. 얘가 0.1입니다. 자, 0.1. 자, 이것은 마이너스 로그, 자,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고, 자, 로그는 어떻게 되죠? 여기 있는 숫자가 이렇게 내려가죠. 자, 그래서 1이 됩니다. 그죠? 1이 됩니다. 자, pH 1입니다. pH 1, 0.1 몰 농도 질산은 pH 1입니다. 왜? 질산은 강산이기 때문에 0.1 몰 농도를 녹이면 수소 이온이 0.1 몰 농도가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0.1을 바로 썼죠. 그래서 로그 계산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자, NaOH요. NaOH는 pOH라는 개념으로 씁니다. 자, pOH라는 것은 마이너스 로그 수산화 이온의 농도입니다. 수산화 이온의 농도. 마이너스 로그 수산화 이온의 농도는 여기 넣으면 돼요. 왜냐하면 강염기 때문에 집어넣으면 100% 다 이온화합니다. 그러면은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이 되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로그 계산이에요. 로그 계산. 로그 계산이니까 아직 중학교 때 안 배우죠. 안 배우니까 몰라도 되고, 자, 마이너스 로그, 자, 5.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10의 마이너스 2제곱 해서 2 마이너스 로그 5가 된다. 로그 5가 된다.
그래요. 그래요. 이 정도 알면 돼요. 이 정도. 뭐 여기서 더 계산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pOH가 이 정도의 값이 되고, 이 정도의 값이 되고, 로그 2, 그쵸? 자, 이 정도의 값이 되고, 그리고 이제 얘가 pOH니까 이제 25도씨에는 pH와 pOH의 합이 항상 14가 돼야 돼요. 7 더하기 7 해서 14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자, 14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자, 약 2라고 놓을게요. 약 2. 그러면 pOH가 약 2 정도면 pH는 얼마가 되는 거죠? pH는 약 12 정도가 됩니다. 12. 오케이. 자, 로그 계산은 모르니까 그냥 하면 됩니다. 이렇게 대략 계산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 4번의 경우, 자, 뭐 처음 반응 평형, 이 표, 자, 이 표를 작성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화학 반응식에서 이 표에서 농도를 적어봐라. 왜냐하면 플루오린화 수소는 약산이에요. 그리고 메틸아민, 얘도 약염기입니다. 약하면 100% 다 이온이 안 되기 때문에 일부가 이온되는 평형상수 갖고 문제를 계산을 해야 됩니다. 자, HF입니다. 자, 처음에는 뭐가 있었어요? HF가 1몰 농도가 있었어요. 1몰이 있었어요. 1몰. 자, 그런데 이온이 되겠죠? 이온이 됩니다. 자, 이온이 돼요. 만약에 X개만큼이 이온이 됐어. 그러면 X개만큼이 감소하겠죠. 자, 그러면 자, 수소 이온은 X개만큼 생겼겠고 플루오린화 이온도 X개만큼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평형 상태 플루오린화 수소는 1-X, H는 X, 플루오린화 이온은 X개 됩니다. 자, 그러면 Ka, 자, 산 이온화 상수의 정의에 의해서 반응물의 농도곱분의 생성물의 농도곱. 자, HF의 농도분의 H 플러스, H 플러스 그리고 플루오린화 수소, 이렇게 플루오린화 이온. 자, 이렇게 농도곱을 한 개 평형 상태의 값입니다. 자, 얘가 HF가 얼마였죠? 1-x였죠. 1-x분의 자, x 곱하기 x니까 x의 제곱입니다. 이게 얼마라고? 7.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입니다. 7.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자, 이렇게 하면 그런데 약염기이므로 약염기의 특징. 자, 약염기는 자, 이 이온화되는 값, x 값이 매우 작아요. 매우 작아요. 매우 작기 때문에 여기서 얘를 무시해 줍니다. 자, 무시 안 하면 식이 2차 방정식이 돼서 복잡해져요. 더 정확한 걸 풀려면 2차 방정식 풀면 됩니다. 하지만 매우 뭐 한 100배나 1000배 이상 차이가 나면 근사식을 씁니다. 이런 식으로 1하고 x를 비교했을 때 x가 너무 작기 때문에 1-x는 거의 1과 같다 라고 해서 계산하면 x제곱은 7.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자, 그래서 x는 자, 루트 7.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제곱. 자, 이렇게 계산을 해서 pH 계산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pH 계산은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서 pH 계산은 pH는 pKa 플러스 로그 자, HA 분의 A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이거는 요 식의 로그 계산입니다. 로그. 자, 얘 이제 핸더슨 하셀 바흐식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양변에 로그를 취해서 마이너스 로그를 취해서 정리한 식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pH, pKa, 로그 HA와 A 마이너스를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어요. 자, 얘를 이제 전개를 한번 살짝 해볼게요. 마이너스 로그 KA입니다. KA는 자, 마이너스 로그 자, 앞에 거만 뺍니다. H 플러스 더하기 그쵸? 마이너스 로그 HF분의 H 플러스 HF분의 F분의 HF분의 H 플러스 F 마이너스가 됩니다. 이렇게 F 마이너스. 자, 그래서 마이너스 로그 HF분의 H 플러스 마이너스 로그 H 플러스 더하기 아, 이게 더하기죠. 로그 계산하면. 자, 그래서 얘가 뭐냐면 얘가 pKa 마이너스 로그 값이 pKa예요. pKa. 자, 얘가 pH고 pH 플러스 얘가 로그 이렇게 오면 요 식이 됩니다. 얘를 핸더슨 하셀바흐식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자, 그래서 pH 계산하면 pKa는 지금 7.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자, 그래서 pH는 마이너스 로그 7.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입니다. 골치 아프죠? <laughs> 마이너스 로그 7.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의 로그 계산을 해야 되고, 더하기 로그, 자, HA분의 A 마이너스를 어떻게 됐냐? 자, H. 자, A 마이너스 이온은 X죠, X. 자, 여기서 X 값을 구했죠. 그래서 이 X를 여기다 대입해 주면 돼요. X를 대입해 줘요. 자, 그리고 HA는 뭐죠? 1-x니까 원래 있던 양에서 1-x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값을 다 구했기 때문에 이 pH에 여기에 넣어서 계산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돼요.
아, 근데 이거를 그쵸? 제대로 설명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자, 요거를 이용해 가지고 두 개 식을 하면 되고, 과정은 다 설명을 했어요. 자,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푼다. 자, 강산은 100% 이온화되기 때문에 수소이온이나 수산화 이온이 넣은 만큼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자, 약염기나 약산은 여기 평형 이온화 상수, 평형 상수를 이용해서 평형화학 반응식, 반응식 과정에서 나오는 이 수치를 갖고 핸더슨 하셀바흐식으로, 그죠? 이 식으로 pH 계산을 하면 됩니다. 자, 복잡한 계산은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도 비슷하네요. 비슷합니다. 자, 이것도 0.15, 0.15몰 농도 칼슘. 자, 뭐 빠진 게 많네요. KA는 이거다. 그 다음에 0.01몰 농도 황산, 황산 Ka2. 자, 얘를 이가산이라고 합니다. 이가산. 자, 산해리가 두 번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산해리. 자, 얘도 마찬가지로 평형표를 농도에 적으시오. 그럼 적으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이제 연습만 해볼게요. 원래 자 CH3, 자, 뭐 칼슘, 이거 뭐 CH3CO2라는 게 있어요. 자, 얘네들이 두 개 붙은 칼슘 이온과 0.15. 그럼 얘가 원래 0.15 있었어. 자, 그럼 얘가 반응 변화가 일어나, X가 일어나. 자, 그럴 때 어떻게 일어나? X가 일어나면 얘가 1대1의 비율로 해리가 돼. 그럼 얘가 X만큼 감소하면 얘는 X 1만큼 증가하겠고 얘는 1만큼 증가하겠지. X만큼 증가하겠지. 그렇죠? 이 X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죠. 자, 그럼 나중 상태의 요 값은, 요 물질의 값은 0.15-x고 얘는 x고 얘는 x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평형상수. 그러므로 자, KA는 반응물의 농도곱 분의 생성물의 농도곱이니까 0.15-x분의 x의 제곱이야. X의 제곱이야. 그리고 여기서 눈치채셨겠지만 10의 마이너스 5승, 굉장히 1000배 이상으로 작다. 1000배 이상으로 작다. 하지만 얘가 1이 아니고 0.15네요. 그쵸? 아, 0.15면 또 애매해집니다. 만약에 x값이 0.15보다 매우 작다. 자, 내가 봤을 때는 1000배 이상 작으니까 그냥 작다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 x를 무시하면 돼요. 자, 이 값이 1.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이다. 해서 구하면 되고, 만약에 더 정확한 값을 구하려면 이걸 풀지 않고 바로 계산해서 x제곱 1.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제곱 0.15 마이너스 x 요 식을 2차 방정식을 풀어서 더 정확한 값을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핸더슨 하셀바흐식으로 pH는 pKa 플러스 로그 HA 산수용액분의 A 마이너스 요 식에 대입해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이가산.
이카산. 자, 얘는 뭐냐? 자, 얘가 H2SO4의 Ka2는 1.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이다. 자, 황산은 자, 100% 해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0.01 농도의 황산이 있다. 그러면 0.01 몰 농도의 H 플러스는 다 이온이 됐어요. 자, 그러면 처음 상태가 뭐냐? HSO4-가 0.01만큼 있어요. 왜? 다 이온이 됐으니까. 그런데 H 플러스도 이미 0.01만큼 있어요. 근데 SO4 2- 아직 없는 거죠. 그런데 한 번 더 얘가 이온이 되면 마찬가지로 또 씁니다. 몰라요. X만큼 이온이 되면 얘는 X만큼 생기겠고, 자, 요 앞에 있는 개수만큼 생기는 거죠. X만큼 생길 거야. 그럼 얘는 0.01 마이너스 X고, 얘는 0.01 플러스 X고, 얘는 X다. 자, 그 다음에 식을 쓰는 거죠. 자, Ka2는 자, 반응물의 농도곱 0.01 마이너스 X분의 생성물의 농도곱 0.01 플러스 X 곱하기 X다. 얘가 얼마다? 1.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자, 얘는 X를 무시할 수 없는 값이죠. 그럼 얘는 다 계산해야 됩니다. 그럼 복잡하죠. 2차 방정식. 그러면 0.01x 플러스 x의 제곱은 1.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0.01 마이너스 x. 요거 해서 x 값을 구해서 요렇게 구하면 됩니다. 이렇게 구하면 돼요. 자, 과제 3번. 과제 3번. 이산화탄소로 포화된 탄산의 초기 농도가 0.034몰 농도다. 자, 그래요. H 플러스 다 계산하시오. 그 다음에 Ka1은 4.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Ka2는 4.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1승이다. 자, 평형 농도를 적어서, 자, 요 표 작성하는 것만 하고, 계산도 그냥 아까 선생님 한 것처럼 그 정도까지 하고, 로그 계산이나 아직 2차 방정식 못 구하니까 거기 정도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H2CO3, 자, K, 처음에 볼게요. 초기 농도가 0.034였다. 자, 얘가 약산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얘는 다 있었어요. 0.034 다 있을 거예요. 거의 이온화가 안 됐으니까 10의 7승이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하나가 떨어졌어요. 하나가 떨어지면 얘를 이용하죠. 얘가 x만큼 감소해요. 그럼 x는 x만큼 증가하고 x만큼 증가할 거예요. 그러면 얘 0.034 마이너스 x고 x, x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계산하는 게 뭐였죠? 그 다음에는 평형상수식 KA라는 정의는 반응물의 농도고 분의 생성물의 농도곱입니다. HCO3-. 자, 그러면 H2CO3가 0.034-x. 자, 그 다음에 x 곱하기 x. 자, 얘가 얼마다? 4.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이다. 자, 10의 마이너스 7승이니까 얘가 10의 마이너스 3승이지만 10의 마이너스 4승 차이가 나죠. 그럼 얘는 무시하면 됩니다. 1000배 이상 차이 나니까. 그러므로 x의 제곱은 4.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곱하기 0.034를 계산합니다. 자, 그러면 x 값을 계산됐죠. 그러면 x를 계산하면 여기 수소 양이온의 농도를 알고 있는 거죠. 자, 수소 양이온의 농도를 알고 있으면, 자, 중성용액에서 pH는 pKa 플러스 로그 HA분의 A 마이너스 요걸 이용합니다. 자, 그러면 pH는 pKa가 얼마냐? 자, 마이너스 로그 4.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을 로그 계산하는 겁니다. 로그하고, 자, HA, 자, 붙어있는 A의 농도 얘죠. 0.034 마이너스 X, 0.034 마이너스 X 구해진 X를 넣어줍니다. 분의 X, 요 X 넣어주면 pH 값이 나오겠죠. 로그 계산이니까 넘어갑니다.